자, 오늘 알로라 라이츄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렌트라? 렌트라라. 나부는 뭐 딱 들어갔네. 어때? 귀여워요? 자, 일단 서핑테일 특성 터트려야 되니까 다이썬더 일단 씁시다. 어차피 나 한 번에 못 죽여 상대. 다이썬더! 이러면 이제 저보다 빠른 사람이 없죠. 캬이덕? 뭐야 이거? 와우, 자몽 열매스. 설마 얼겠냐 씨. 들어가세요. 자, 이제부터 라이츄 올킬쇼 갑니다. 메타그로스? 이거 설마 기띠야? 기띠 아니면 못 버티죠. 자, 다음 누군데? 야, 이거 거북왕 다맥인데? <laughs> 아니, 야, 이럴 거면 메타그로스 다맥 해야 되지 않았어? 자, 상대의 선택은? 자, 지금 서핑테일은 이미 터진 상태이기 때문에 스피드 겁나 빠르고요. 거기다가 지금 필드 깔려있기 때문에 라이징 볼트 데미지까지 상승을 하죠. 라이징 볼트. 와우! 진짜 좋다. 킹 알로라 라이츄, 킹 갓 알로라 라이츄. 수고하셨습니다. 자, 요번에는 관동 라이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츄의 근본 관동 라이츄 갑니다. 우라오스? 야, 일격인데? 우라오스 들어갑니다. 킹 갓 샹델라스. 샹델라 맞아? 자, 스카프 아니고요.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샹델라는 잡았다. 야, 샹델라 잡았으면 만족이지. 앙, 응, 기티, 수고바위. 아, 교체 안 하네? 오케이, 이러면은 샹델라만 잡아도 관동 라이츄는 할 거 다 했죠? 이건 개이득이에요. 로터무. 자, 라이츄가 더 빨라져. 그러면 스카프는 아닙니다. 오케이, 이러면 라이츄 할 거 다 했죠. 상대가 스카프가 아니라는 것까지 파악했어요. 오케이, 확인.
하위. 개쌉 하드 카운터 등장. 와, 진짜 real hard counter다 진짜. <laughs> 와, 고릴타 진짜. 으앙, 나 죽음. 버텨. 보리기. 진짜 고릴타는 튼튼하기까지 하네 진짜. 얘는 진짜다. 이래서 요즘 물타입이 갈려나가는구나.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고릴타 그슬 없었을 때 이제 트리토돈이나 요런 애들 좀 한때 이제 잠깐 유행했던 적이 있거든요. 고릴타 그슬 생기고 싹 사라졌어요. <laughs> 어? 다이스틸 자만까지 한다고? 잠깐만. 이것이 바로 유대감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라이츄 써볼 건데요. 상대 6마리가 전부 다 뭐 전설 같아요. 와, 진짜 개빡세긴 하다. 텅비드. 캬이득? 이거는 그냥 다맥 할게요. 이게 다맥이 맞는 게 그냥 일단 빨리 필드 깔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이산다! 어때? 근데 확실히 텅비드가 특내구가 미치긴 했죠. 미친 특내구. 어? 딸수록? 이런 얘기는 다르죠. 다이사이코. 배수의 진을 쳐라 라이츄. 필드 다시 바뀌어 보리기 가자. 됐어. 아, 드래폴트인데? 오케이, 고스트 다이브 확인. 오케이, 고스트 다이브 확인했습니다. 아, 기띠 딱 들어갔네. 와이드 포스인데 왜 짜증나? 뾰로롱. 와, 존나 세다 진짜. <laughs> 이래서 와포 씁니다. 와. 야, 근데 버드렉스는 좀 선 넘지 않았냐? 아, 이건 좀. 카프 나비나가 와포 배웠으면 어땠을까? 그랬으면은 판도 많이 달라졌지. 와포는 진짜 크지. 근데 와포 주면 너무 사기야.